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고 있는 도시가스, 천연가스는 어디로부터 공급받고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천연가스는 석유를 시추하는 유전으로부터 그 소스를 찾아볼 수 있다고 여기기가 쉽습니다만, 그와는 독립적으로 가스전이라고 불리는 천연가스만을 특화시켜 집중적으로 추출하는 지역이 있다는 것을 몇몇 통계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국제가스연맹의 통계자료에 따르면 천연가스가 가장 많이 매장되어 있는 나라는 순서대로 러시아가 사십칠 점 팔조 세제곱센티미터로 일 위를, 다음으로 이란이 석유왕국답게 삼십삼 점 칠조 세제곱센티미터로 이 위를, 이어 카타르가 이십사 점 일조 세제곱센티미터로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비해 이천십구 년 기준 석유 매장량 순위를 보면 러시아가 팔 위, 이란이 사 위, 그리고 카타르가 십사 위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천연가스의 매장량과 석유의 매장량이 어느 정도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은 명확하나 절대적으로 비례한다고는 할 수 없다는 것을 통계자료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이죠. 첫 통계자료만 보더라도 이렇게 막대한 천연가스 보유량을 지니고 있는 이 국가들은 필연적으로 이 자원을 수출하고자 하는 니즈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천연가스의 주성분은 메테인, 즉 상온에서 기체로 존재하기 때문에 기체 상태로 많은 양을 옮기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운반할 때는 liquid, 즉 액체 상태로 만들어서 수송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것이 Liquefied Natural Gas, 즉 LNG라는 용어가 익숙한 것입니다. LNG, 액화 천연가스라는 의미이죠. 그렇다면 천연가스를 수입해 우리나라를 보급하는 판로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먼저 천연가스 시장의 가치 사슬, 즉 value chain에 대해서 함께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가치 사슬이라는 그런 용어는 일상 속에서는 흔히 접할 수 없는 단어이다 보니까 일단 먼저 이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마이클 포터 교수에 의해 등장한 이 용어는 기업의 입장에서 타 기업과 차별될 수 있는 경쟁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자신이 시장 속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관한 지위를 파악하고 이를 좀 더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 또는 지점을 찾기 위해 적용하는 일종의 방법론적인 모형을 의미합니다. 이 모형에 따르면 기업은 가장 우선시해야 하는 활동, 즉 본원적 활동이라고 불리는 primary activity를 함으로써 최저의 비용으로 운영의 효율성을 증대시키고 기업의 이익을 높이며 공급자와 고객 간의 우호적인 관계가 지속 가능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죠. 이 일련의 과정을 간단하게 나타낸다면 원재료 입고, 구매, 가공, 판매, 그리고 부가가치 창출이라는 큰 다섯 가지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 개념을 가스산업에 적용시켜 본다면 큰 틀에서 세 가지 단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천연가스를 뽑아낼 수 있는 가스전 탐사 및 개발을 담당하는 상류, 즉 upstream.
다음으로는 획득한 천연가스를 자연 그대로인 기체 상태로 옮기기는 불편하니 고압을 활용한 액체 상태, 즉 LNG로 변환시켜 운반하는 일을 담당하는 midstream, 즉 중류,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송된 LNG를 저장하고 이를 다시 산업 및 가정에 사용할 수 있도록 기화하여 판매하는 downstream, 즉 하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흐름에서 우리나라의 가스 공급을 담당하고 있는 한국가스공사가 담당하는 분야는 어디일까요? 바로 공급, 즉 downstream의 중반 부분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과거 가스공사는 중류와 하류 사업의 중심지였지만 상류 사업에도 지금은 진출하여 LNG value chain의 전 영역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스전에서 생산된 원료가스, 이것을 영어로는 feed gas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 feed를 이용해 LNG를 생산하는 기지를 우리는 액화 플랜트, 즉 liquefaction factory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생산된 LNG를 각 필요한 나라들로 보내기 위해서는 챔버를 실은 대형 수송선이 필요하겠죠. 흔히 유조선의 이미지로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라 생각하는 바로 이 거대한 수송선을 우리는 카고라고 부릅니다. 이 카고를 통해 운반된 LNG가 수입되면 우선 잘 처리, 그리고 저장 및 보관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이것을 하는 시설을 받는다는 의미의 receiving terminal, 인수기지 또는 생산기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생산기지를 가스공사가 소유하고 있으며 이 기지는 인천과 평택, 통영, 삼척, 제주 이렇게 네 개소 다섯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곳으로부터 보관된 LNG를 다시 기화시켜 가스공사가 소유, 관리하는 공급 배관망을 통해 발전소 및 각 지역을 담당하는 도시가스 회사들로 공급하는 일을 한국가스공사는 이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후 각 지역 도시가스 회사는 가정으로 가스를 공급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은 대부분 가정에서 아주 당연하게 이용하고 있는 도시가스. 사실 이러한 가스가 지역 난방에 공급될 수 있었던 이면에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가스시설의 인프라를 계획적으로 수립하고 공급 대책을 만들고 그리고 이를 적절하게 운용함을 통해 가스 인프라를 효과적으로 구축한 수많은 공학자분들의 노력 덕분 아니었을까요? 과학쿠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이러한 기반시설에 관련된 과학적 그리고 기술적 이야기를 컨텐츠로 다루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들이 있어요. 다름이 아닌 이러한 제반시설에 관한 지식은 정말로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죠. 아주 기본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고 편리를 누릴 수 있게 만들어주었던 그런 기술의 이면에는 이러한 편리함을 꿈꾸고 실현시키고자 했던 수많은 공학자들과 과학자들의 연구와 노력이 숨어있을 거라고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불과 삼사십 년 전만 하더라도 연탄이나 엘피지 드럼을 옮겨가며 개인 난방을 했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지역 난방으로부터 손쉽게 가스가 공급되는 모습을 보면서 과학기술을 모태로 한 인프라가 얼마나 많은 편리성을 가져올 수 있었는지 또한 새삼 느끼게 되었고요. 물론 한국가스공사가 직접 가스를 가정에 공급하는 일을 담당하진 않지만 그보다 훨씬 상위에서 우리나라에서 사용될 가스를 해외로부터 도입, 그리고 수송, 저장, 보관하고 공급까지 하고 있으니 결국 우리가 이용하는 가스들은 모두 한국가스공사로부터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이 컨텐츠에 대해서 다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자문해주신 한국가스공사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에 의해 성장하고 발전합니다. 직접적인 성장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 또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멤버십 가입을 이용해 이 채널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후원자 모두는 영상 속 크레딧에 등재되며 촬영 동안 있었던 비하인드 영상들을 볼 수 있도록 준비해두고 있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